안녕하세요. 레고 창작가 dees입니다. 오늘도 해외에서 창작가 한 분을 모셔오게 되었어요. 오늘의 창작가 그 네 번째 게스트는 영국에서 오신 Luigi님입니다. 현재는 호주에 살고 계신다네요. 창작가로서의 활동 기간은 불명이시긴 한데 레고를 시작하신 지는 22년째라시네요. 역시 마스터 빌더들은 경력부터 남다른 것 같습니다. 바이오컵에도 나가셨었고 그 본토의 창작 전시회에도 많이 나가보셨다 하시네요. 그리고 과거에는 그 친구인 창작가 제이파님과 함께 콜라보도 많이 진행했었다고 합니다. 다음에 제이파님도 소개 한번 드려볼게요. 해외 SNS에서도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죠. 주로 인스타를 많이 하시는데요. <laughs> 인스타 팔로워가 27,400. 저는 비교조차 되지 않네요. 플리커도 하시는데 그 인스타보다 더 많은 사진을 올려놓으셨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링크로 들어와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이제 상세하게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Luigi님은 기본적으로 초대형 창작품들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큼직큼직한 테크닉 부품들로 뼈대를 만들어 놓고 그 위를 덮는 방식인데요. 표면은 주로 공룡 꼬리나 뿔 이런 부품들을 반복적으로 이어서 무늬 같은 디테일로 표현을 하시거나 굵은 패널들로 가리는 기법을 쓰시네요. 그 큼직한 부품들이 반복 나열로 깔끔하게 만들어내시는 것 같습니다. 작은 부품은 쓰면 안 된다? 그건 또 아닙니다. 그 뭐든지 규칙적으로 깔끔하게 쓸수록 작품의 디자인이 살아나는 법이죠. 이분처럼요. 그렇다고 무조건 더럽게 쓰면 안 되는 건 또 아니에요. 이 작품을 보면 또 전혀 규칙적이지 않고 이리저리 방향이 틀어져 있죠. 이 작품은 확실하게 고어한 컨셉이 잡혀 있어서 더럽게 써도 더 징그러운 완성도가 돋보이는 거예요. 작품의 방향성이 중요하다는 거죠. 몸의 전체적인 라인을 만드실 때 그 호스 부품을 활용해서 살을 입혀가시는 것 같습니다. 이건 저도 애용하는 방법이에요. 인간형 창작에서도 쓰이기는 한데 특히 동물형에서 그 진가가 제대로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. 특히 등 표현은 정말 기가 막히죠. 척추 표현이 <laughs> 말도 안 되는 수준이지 않나요? 히어로팩토리 갑옷 부품이 반복적인 패턴을 주면서 더 실감나는 형태로 탄생한 것 같네요. 와, 이분의 패턴 사랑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앞서 말한 뿔과 갑옷은 물론 패널, 테크닉, 브릭 부품까지 전부 활용을 하실 수가 있네요. 정말 못하는 게 뭐죠, 이분은? 이런 작품만 만드신 줄 알았더니 그건 또 아니네요. 이건 거의 시스템 브릭만 써서 만드셨어요.
심지어 구동도 되네요. 차 안에 모터를 넣으신 것 같은데 여러모로 많이 시도하시는 것 같습니다. 이분은 디테일 묘사 말고도 그 개성적인 표현력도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요. 여기 눈 보이시나요? 저는 작은 사진으로 봤을 때 이게 하나의 부품인 줄 알았어요. 그 눈에 실핏줄 가 있는 눈알이요. 이게 실핏줄이 아니라 원반 부품들 사이에 그 균열이더라고요. 처음 봤을 때 조금 소름 돋았어요. 또 여기 이 작품은 이빨 표현이 작품 이름이 나이트크롤러인데 니값 하는 것 같아요, 비주얼이. 뾰족한 이빨이 아니라 일부러 사람 같은 형태로 표현을 해서 그 불쾌한 골짜기가 더 느껴지게 만드셨어요. 꿈에 나올 것 같네요. 이건 아까 한번 언급했었지만 한 번 더 보고 갑시다. 근육이랑 혈관 표현이 정말 징그럽게 잘 만드시지 않았나요? 사실 제가 이런 거 취향이라서요. 더 말하면 재미없으니까 이제 다음 코너에서 상세하게 들여다보도록 하죠. 첫 번째 작품은 Talos and His Dark Guards 입니다. 영어 발음 좋았나요? 말 그대로 왕과 호위병 같은 느낌인데요. 색배합과 조형으로 봤을 때 이집트 파라오에서 영감을 받은 것처럼 보이네요. 거만하게 앉아있는 왕의 모습이 분위기를 더 위엄있게 보이게 하는 것 같네요. 그 옆에 있는 군사들도 굉장히 포스 있어 보입니다. 적절한 근육 묘사와 몸의 비율, 배치와 포즈가 이 친구들을 더 강하게 느끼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. 오, 왕자도 엄청 분위기가 있네요. 한층 더 마왕 같은 느낌입니다. 다음 작품은 갈로입니다. 이 이름은 원래 교수형에 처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사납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이름값 하는 작품인 것 같네요. 굉장히 사나운 수중괴수의 모습을 하고 있네요. 대형작치고 가동률도 좋은 편이에요. 다양한 포즈가 가능할 것 같네요. 얼굴은 지느러미 표현이 있고 발에도 물갈퀴 표현이 되어 있네요. 어깨에는 큰 패널 부품들을 나열해서 비늘을 묘사해 주셨고요. 또 칼날 부품을 등에 반복적으로 끼워서 가시를 만들어 주셨는데요. 이런 요소들로 인해 정말 실제 생물 같은 느낌을 전해받고 있습니다. 당장이라도 살아 움직일 것 같네요. 한 가지 놀라울 점은 척추가 가동이 된다는 겁니다. 짠! 이건 전혀 예상치 못했어요. 대망의 마지막 작품은 Fire Gorgon입니다. Luigi님의 간판 작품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죠. 첫 비주얼부터 단연 압도적인 아우라를 뽐내요. <laughs> 저는 이 작품이 처음 업로드 됐을 때 할 말을 잃었어요. 거의 웬만한 소형견들 이상의 크기네요. 실제로 살아있다고 생각하면 무시무시하죠? 이빨 좀 보세요, 이거.
저 굵은 꼬리 부품이 이빨로 쓰이려면 턱이 얼마나 커야 될까요? 심지어 자유롭게 열고 닫고 할 수도 있네요. 대단 대단. 눈구멍 표현도 굉장히 자연스럽네요. 저 눈알은 원래 저렇게 나오는 건지 본인이 칠하신 건지 모르겠는데 사실 작품이 이미 이 정도 수준이라서 눈알은 그냥 거들뿐 같은 느낌이. <laughs> 몸통 역시 조형이 깔끔하게 나왔는데요. 적갈색 계통의 컬러를 규칙적으로 배열해서 줄무늬 같은 느낌을 줍니다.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가동이 된답니다. 저는 크기도 크면서 가동이 되는 작품을 만들고 싶은데 쉽지 않더라고요. 이참에 많이 배워가야겠습니다. 이 작품의 놀라운 점, 배가 빛이 나요. 서양의 드래곤들이 불 뿜기 전에 그 배랑 가슴에서 빛 한번 나는 거 아시죠? 그런 표현 같네요. 배가죽이 그물망 부품이랑 그 투명 원형 시스템 브릭들로 구성이 돼 있네요. 이것도 좋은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. 따로 브릭으로 배경도 만들어 주셨네요. 색을 노랑, 주황, 빨강 이렇게 그라데이션을 구성을 해서 마치 용암이 흐르는 듯한 느낌을 주셨어요. 작품에 딱 어울리는 베이스인 것 같네요. 추신으로 연기도 뿜을 수 있습니다. <laughs> 저 어떻게 한 거지? 빠밤! 창작가분과의 인터뷰 코너입니다. 오늘도 질문 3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창작품들이 대부분 초대형인데 주로 어디서부터 작품을 만드시나요? 작품에 따라 다릅니다. 제 눈으로 봤을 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을 찾으면 거기서부터 만들죠. 그것이 머리가 될 수도 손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가끔 온몸의 뼈대부터 만들기도 합니다. 그렇다면 창작의 컨셉은 즉흥적으로 정하는 건가요? 아니면 영감을 받는 매체가 있나요? 이건 역시 창작에 따라 다릅니다. 가끔 스케치를 한번 하고 창작을 할 때도 있지만 부품의 모양 등에서 컨셉이 떠오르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리고 보통은 게임이나 영화, 다른 창작 등에서 영감을 얻죠. 초대형작을 많이 만드시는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? 전 가능한 디테일 묘사와 가능성 분출을 최대한으로 하는 걸 추구해서 그런지 마지막에는 항상 커지는 것 같네요. 네, 오늘도 창작가 한 분을 소개해봤습니다. 제가 추구하는 스타일 중 하나라 그런지 조사하면서도 굉장히 참고가 많이 되었네요. 다음 소개는 저희 나라 국내 한국의 창작가분으로 뵙겠습니다. 이 채널에서 자신의 창작품이나 다른 창작가분을 소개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꼭 누르시고 댓글로 문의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